진리의 거룩함으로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씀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죄인을 이렇게 성령으로 새롭게 하시고 주신 말씀 따라 지혜로움으로 살게 하셨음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힘들고 고된 한 주간을 보내고 나온 우리 모든 성도가 있다면 하늘의 은혜와 성령으로 위로해 주시옵소서. 주시는 말씀의 생명으로 오늘도 새 힘을 얻고 나아가 복음의 빛을 발할 수 있게 해야 하여 주시옵고 주의 도를 행하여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잘 지내셨지요? 네, 많이 선선해진 것 같습니다. 네, 우리의 진정한 행복과 긍정적인 삶의 변화는 그러니까 좋은 친구가 되어서 우리 친구가 되시는 우리 예수님, 친구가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그때 가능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다가와 주시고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며 자신의 생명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예수님을 만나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지혜의 지식의 근원이시라고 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그러니까 지혜롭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지혜에 다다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게 하시는 방법입니다. 또 다른 이로부터 지식을 배우고 자신을 돌아보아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세상에서 괴로워하는 사람에게 필요한 지혜를 주십니다. 솔로몬은 그러니까 알면 알수록 미지의 세계가 더 넓음을 깨닫고 인간 지식의 한계를 지적했습니다. 마음을 다하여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궁구하며 살핀즉, 그러니까 속속들이 파고들어 깊이 연구했다는 것입니다. 수고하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 일 장 십삼 절 솔로몬은 마음과 지혜를 다하여 궁구한 결과 세상에 속한 모든 일은 헛되며 하나님이 우리로 수고하게 하시려고 주신 것일 뿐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궁구하는 습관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흘러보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명심해 실행한다는 것입니다. 학문이 아무리 발달하고 교육의 수준이 계속 높아졌습니다. 게다가 미디어와 에스엔에스 발달로 사람들의 지식 수준이 어마어마하게 높아졌습니다. 고대에만 해도 글을 눈으로만 읽고 그런 조금 이해하는 수준이만, 그런 조금 뭐 그런 알기만 하는 그런 수준이면 엄청난 지식인이었습니다. 지금은 초등학생도 그러니까 초등학생만 해도 글을 눈으로 읽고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지식의 양도 아주 아주 많아졌습니다. 과학기술의 발전과 컴퓨터 기술의 발달은 계속 확장되는 지식을 거의 무한대로 저장하고 확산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에게 지혜는 점점 악화되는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힘든 일을 잘 견디고 정서적으로 질병 증세가 많이 그러니까 많지 않았는데 지금은 그러니까 대수롭지 않는 어려움도 쬐끄만한 것도 견디지 못하고 분노를 폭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견디지 못했을지라도 그러니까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비난하거나 무시하면 안 됩니다. 본인의 선택이 아니라 사회적인 시스템이 잘못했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사회는 어려움을 당한 사람을 극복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어야 하고 지원하는 시스템을 갖추어야 합니다. 이런 일도 그러니까 지혜입니다. 그리고 어려움을 당한 본인도 어려움을 극복하려고 계속 시도하고 노력해야 합니다. 본인도 노력하고 사회도 지원하면 어려움을 극복하기가 쉽습니다. 어느 한쪽만 노력하거나 어느 한쪽이 포기하면 그러니까 안 됩니다. 지혜는 협력과 자기 책임감을 동시에 그러니까 갖추어야 합니다. 오늘 전도자는 인생에서 괴로움이 무엇인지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을 아는 지혜를 기록하여서 후대에 알려줍니다. 오늘 자기와 인생을 아는 지혜, 믿음의 지혜가 어떻게 되는지 말씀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첫째로 인생에 괴로움을 주신 하나님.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고생의 시작입니다. 생존을 위해 고통을 겪어야 합니다. 고통을 겪어야 하고 다른 사람과의 경쟁에서 낙오되지 않기 위해서 계속 수고하고 노력하고 이 일 저 일 모두가 우리의 수고를 계속 요구하고 있습니다. 농부는 땀을 흘려야 가을에 추수하여 생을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는 수고와 고통이 그러니까 끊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전도자가 허무하다고 비관적으로 생각한 지혜는 해이의 지혜, 그러니까 곧 하늘의 신령한 지혜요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는 분명 해 아래의 지혜, 곧 이 세상의 지혜입니다. 이 세상 지혜는 결코 인생이 안고 있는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고 고린도후서 일 장 십구 절 이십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시대의 변론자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사실 전도자는 세상 지혜를 추구하다가 인생에는 풀 수 없는 역설과 부조리와 모순들이 가득 차 있으며 자기가 추구하는 지혜로서는 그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없다는 사실을 오늘 십사 절 십오 절 깨달았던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행해지면 문제가 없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뜻에, 그러니까 뜻을 세상에 펼쳐야 합니다. 특별히 전도자는 세상적인 지혜로서 인생의 의미에 대해 탐구하면 할수록, 연구하면 할수록 자신에게 더 큰 좌절과 실망만을 안겨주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그러한 연구는 자신에게 유익이 되기보다는 그러니까 정신적이고 영적인 고통만을 가득 안겨줬을 뿐을 실토했습니다. 십팔 절. 따라서 우리 역시 이 세상에서 추구하는 해 아래에서의 지혜를 사모하기보다 이제부터 우리의 인생 문제의 궁극적인 해결자이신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로 눈을 돌려서 그분이 주시는 신령한 지혜를 덧입히기를 힘써야 한다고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와 총명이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늘의 신령한 지혜를 얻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오직 자신의 무능과 어리석음을 철저히 그러니까 깨닫고 하나님의 계신 말씀에 철저히 자신을 복종시키는 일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어두운 영혼을 밝혀주는 참 빛이요 참 진리가 되어줄 것이라고 시편 백십구 편 백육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등이요, 그러니까 빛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놓치면 어둠의 세력에게 이렇게 세력에게 우리가 들어가게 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십칠 절은 사탄의 거짓말을 퇴치하는 유일한 방법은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말씀이 우리를 인도합니다. 진리 되신 성령께서 계획하시고 이루시고 적용하십니다. 성경에서 양육된 이 디모데가 훌륭한 목회자가 되었습니다. 성도들은 말씀 안에 있을 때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기록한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왕이 된 사람입니다. 전도자의 저자는 일반적으로 지혜왕 솔로몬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솔로몬은 왕이 된 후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부귀 영화가 아닌 지혜를 구하는 것에 대하여 그러니까 칭찬하셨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에게 전무후무한 지혜와 총명을 주시겠다고 열왕기상 삼 장 십이 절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네 뒤에도 이와 같은 자가 없겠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를 갖고 있다면 그 지혜를 더 깊고 넓고, 그러니까 더 깊고 넓게 하려고 천지 만물과 세상 돌아가는 일을 궁리합니다. 지혜를 가진 사람의 책임은 남이 깨닫지 못하는 것을 깨달아서 사람들에게 알려주어서 편리하게 살도록 도와야 합니다. 깨닫기 위해서는 나름대로 그러니까 열심히 공부하고 수고해야 합니다. 그런데 전도자는 연구하고 살피는 일을 괴로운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 압력을 넣은 것도 아닌데 스스로 좋아서 연구에 더 밤을 새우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괴로움이 자기의 몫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으로 깨닫습니다. 모든 인생살이가 사실 괴롭긴 하지만 그 괴로움이 지혜자라고 해서 비껴가지가 않습니다. 지혜를 가진 사람일수록 특별한 일에 더 수고할 수가 그래서 있습니다. 아는 만큼 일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지혜를 가진 사람에게 걸맞는 책임과 수고를 이렇게 주십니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괴로움을 이렇게 주기도 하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왜곡을 바로 잡으시는 하나님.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이렇게 무엇인가 남기고 싶어합니다. 그 때문에 늘 수고를 끊이지 않지만 그러나 그 수고의 끝에는 만족이 없습니다. 이뤄놓은 것 같지만 그 결과는 우리에게 진정한 의미에서 아무런 만족과 기쁨을 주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은 헛된 것입니다. 전도자 솔로몬은 역사상 참으로 지혜로운 인물이었습니다. 열왕기상 사 장 삼십이 절 삼십사 절에 보면 그는 잠언 삼천을 말했고 잠언 삼천을 말했고 노래 일천다섯 편을 지었으며 초목, 짐승, 새, 물고기 등 자연 만물과 그 형상에 대해 거침없이 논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그 지혜를 듣기 위해서, 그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 열방의 현자들이 그에게로 몰려왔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솔로몬은 그 많고 풍부한 지혜로서 참되고 올바른 인생을 사는 중에 참 기쁨과 만족을 누렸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 십팔 절을 보세요. 그것은 바로 솔로몬의 고백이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한마디로 솔로몬은 하늘 아래 세상의 지혜는 괴로운 것이라고 십삼 절 말하고 있습니다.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라고 십사 절과 같이 헛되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역사상 가장 지혜롭다고 평가받은 지혜자가 솔로몬의 결론입니다. 그렇습니다. 세상 지혜는 그 양과 절에 있어서 제한적이요, 그러니까 가변적입니다. 절대 가치가 없습니다. 따라서 알면 알수록 모르는 것뿐이요, 이것이 진리다 싶으면 어느새 또 비진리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마치 사막의 신구를 쫓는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솔로몬은 이 세상 지혜를 미친 것과 미련한 것이라고 십칠 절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하면 할수록 깨닫는 것이라고는 없고 자신의 무지만 드러낼 뿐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무엇보다 세상 지혜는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 해결에 하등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곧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는 가운데 인생에서 참 기쁨과 소명을 주기는커녕 오히려 번뇌와 근심만을 더하게 더해줬다고 오늘 십팔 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찌 허무하다고 외치지 않을 수 있겠냐는 것입니다. 전도자는 지혜자로서 세상에서 사람들이 행하는 일을 일일이 근데 연구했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그러니까 사려 깊은 중심 연구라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람의 성격도 성격과 이런 태도, 야 행동 양식이라든가 사회적인 혼란과 대립, 개인의 이기심과 양보심 등 이렇게 수많은 사례를 연구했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천년만년을 산다고 생각하고 욕망을 계속 채우려 합니다. 욕망을 달성하려고 비상식적인 일, 악한 일, 속임수까지 사용합니다. 젊었을 때는 욕망을 채우고 남들에게 큰 소리를 치고 살았어도 나이가 들면 생각이 바뀝니다. 건강이 약해지고 죽을 날이 가까웠다고 생각하면 젊은 시절에 모질게 살았던 것에 대해 후회도 합니다. 전도자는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라고 실토합니다. 욕망을 채우고 또 욕망을 채우려 무엇인가를 살피고 연구하지만 한계가 있습니다. 아무리 노력을 해도 이 세상과의 어그러진 것을 바로 잡을 수 없습니다.
또 지혜자가 범위가 매우 큰 것으로, 그러니까 매우 큰 것 같으나 모자란 것을 제대로 헤아릴 수가 없었습니다. 지혜자는 자신이 가진 지혜의 한계를 이렇게 토로합니다. 이는 자신의 한계를 정하신 하나님의 무한하심을 경외하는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 하나님은 왜곡된 것을 바로 잡으실 수 있고 모자람이 없으십니다.
예.
그리고 하나님은 세상의 한계를 정하셨습니다. 욥기서 삼십팔 장 십 절은 한계를 정하여 분기, 문기장을 지르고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는 무지한 인간임을 그러니까 알아야 합니다. 비천한 인생들은 하나님의 오묘하고 깊은 진리를 알 수 없으므로 오직 순종하며 따르는 길밖에 없습니다. 따르십시오. 하나님을 섬기고 경외하고 순종하는 것만이 참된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아멘.
세 번째로 자기를 돌아보게 하신 하나님. 여러분은 살면서 자신을 돌아보십니까? 많은 지식과 지혜를 사람을 빛나게 하고, 그러니까 지식이 많고 지혜가 많은 사람 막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저렇게 하면은 어, 잘나 보이잖아요. 빛나게 하고 유용하게 하는 것이지만 이것이 우리를 번뇌하게 하고 근심을 더하게 한다고 본문은 말했습니다. 어느 것이 많고 생각이 깊을수록, 그러니까 아는 것이 많고 생각이 깊을수록 우리의 생활은 복장 복잡하고 어지러워 막 어려워진다는 것입니다. 물론 모두 세속적 지혜와 지식이 무용하고 해로운 것이라는 말은 아닙니다. 모든 것이 그리스도 위에 세워지고 기초되어질 때 유익하고 유용하며 우리를 윤택하게 합니다. 사람이 젊어서 무엇을 남보다 많이 알고 날마다 더 많이 가졌다고 생각하면 막 기고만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멘.
영화를 보면 막 싸움을 잘하는 젊은이가 자기의 싸움 실력이 최고임을 증명하려고 여기저기 막 도전장을 내고 결투를 신청한 걸 보셨지요. 소위 말하여 도장 깨기입니다. 그런데 승수 이렇게 승승 승승 장구하던 사던 사람도 언젠가는 자기보다 더 강한 상대를 만나기 마련입니다. 본인의 체력이 약해지고 상대의 실력이 향상되면 결투에서 패배하고 맙니다.
아멘.
젊은 시절 지혜를 가졌다고 생각하면 다른 사람보다 더 지혜롭다고 하는 것을 증명하려고 합니다. 내가 저 사람보다는 나으니까 더 막 이렇게 앞에 하려고 그러죠. 지혜롭다는 사람을 많이 만나보고 지혜를 얻으며 또 남과 비교해서 자신의 우월함을 스스로 증명해보고 싶었습니다.
지혜자는 자신의 죄를 가시할 그러니까 가신하고 예루살렘에서 지혜롭다고 하는 사람을 모두 만나보았다고 했습니다. 아마도 지혜롭다는 대화를 하며 자신의 지혜가 남보다 훨씬 뛰어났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젊었을 때는 야욕을 이렇게 갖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 야욕이 허사였음을 깨닫습니다. 젊었을 적에 왜 그랬는지에 대해 회한이 들기도 합니다. 인생에 후회가 없는 참지혜를 가지려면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자신의 야욕과 오만을 알고 자기를 절제하며 다른 사람들을 높이는 일이 참 지혜입니다. 구부러진 것을 곧게 할 수 없고 어그러진 것을 셀 수 없듯이 하나님께서 이미 해 아래 속한 것에는 절대 만족이 없다고 못 박아 놓으셨으므로 누구도 이 사실을 변개할 수 없다는 사실이 오늘 십오 절 말씀입니다. 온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에 대해서 논하거나 그러니까 간섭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이와 같이 비밀을 계시해 이렇게 이와 같이 비밀은 계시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만이 알게 되며 그 영광을 영원히 찬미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비밀은 하나님의 자녀들 여러분에게만 주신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지혜의 깨달음을 주신 하나님. 사람은 이 사람의 욕망은 끝이 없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스스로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자기를 알기는 어렵습니다. 자신의 욕망이 자신을 망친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더 많이 알고 더 많이 가지면 더 많은 사람들보다 위대한 지혜를 가졌다는 평판을 듣고 싶어합니다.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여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을 알고자 하며 세상의 지혜를 얻는다면서 왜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을 알고자 할까? 지혜가 있다면서 알고자 하는 대상을 잘못 정리 정하였습니다. 미친 것을 알면 바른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미련한 것을 알면 지혜가 무엇인가를 구분할 수 있다고 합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전도자는 이 모든 것이 바람을 잡으려는 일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사람은 세차게 부는 바람을 멈추게 할 수 없고 잡을 수도 없습니다. 그 어떤 장벽을 세워도 바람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자신은 지혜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결국 자기 지혜가 자연의 형상에 따라 갈 수, 그러니까 그 자연의 형상에 따라 갈 수 없음을 깨닫습니다. 자신이 더 지혜롭게 원했으나 더 지혜롭기를 원했었지만은 그것은 번뇌하였습니다. 또 더 다양한 지식을 갖고자 했는데 그것은 근심만 더했을 뿐이라고 했습니다.
했습니다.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고 자기 자신을 앞세우고 결정하면 이렇게 번뇌와 근심만 더할 뿐입니다. 하나님이 지혜자의 자기 고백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셨습니까? 하나님 앞에 또 자연과 사람 앞에서 겸손해야 합니다. 살아가는 우리 목자교회 가족 여러분, 전도자가 체험하고 고백한 대로 참으로 인생사 모든 것은 한숨처럼 헛되고 무익합니다. 새로운 것이 없고 참 구원의 지혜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찌해야 할까요? 낭망하고 절망해야 할까요? 아닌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은 허무주의나 염세주의에 빠져서 세상을 그래서 비관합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그래서는 안 됩니다. 해 아래에서 헤매고 방황할 것이 아니라 해 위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정령코 해 아래서는 전도자의 말대로 새로운 것과 참 지혜가 없습니다. 죽음을 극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해 위에 하나님께서는 인생들이 그토록 찾아 헤매던 새로운 것과 참 지혜가 있습니다. 곧 하나님 지혜의 실체인 그리스도야말로 새롭고도 참 지혜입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인생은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날 수 있으며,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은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누구를 막론하고 새로운 피조물인 것입니다. 그분 안에 있는 자마다 하나님의 구원에 참여합니다. 성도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으므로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그러니까 거해야 하겠습니다. 이 성전 안에 거해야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인생의 구원과 영생의 참지혜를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해의 하나님께로부터 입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인생의 근본적인 이런 허무의식을 깨뜨리고 인생들에게 참 소망의 빛을 제공해 줄 것입니다. 결국 해 아래의 것들에 허무를 부르짖는 전도자의 외침은 바로 해 위 하늘의 하나님에게 새롭게도 참된 것을 찾으라는 역설적인 가르침입니다. 그런 거로 오늘날 우리 성도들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새롭게 거듭난 자들로서 이제는 더 이상 해 아래의 세상 것들을 이렇게 추구하는 헛된 삶을 살 것이 아니라 오직 해 위에 신령한 것들을 바라보고 사모하는 가운데 참 기쁨과 평강의 삶을 누려야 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삼 절에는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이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고 했습니다. 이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죽고 그분 안에서 새롭게 탄생되었기 때문입니다.
새 사람으로 지음을 입어야 합니다. 우리도 완전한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존재하기 위해서는 이제는 지식으로서만 아니라 예수와 직접 이제 부딪혀야 합니다.
아멘.
하늘을 바라보며 옛것을 찾을 때만 만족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이번 한 주간 믿음의 지혜를 얻어서 그렇게 사시는 여러분 모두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에게 믿음의 지혜를 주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솔로몬과 같은 지혜를 주셔서 헛된 인생을 살지 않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솔로몬이 세상의 부귀와 영화를 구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 지혜와 백성을 제대로 통치할 지혜를 간구한 사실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믿고 섬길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는 세상에서 철학이나 그런 과학으로 지혜를 얻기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성경에서 참다운 지혜를 얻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 이렇게 교회를 통해 구원성업의 위대한 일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정말 우리 교회 가정에 기업의 생기를 주시는 제공자 되심을 믿습니다.
아멘.
겸손히 주님 앞에 허리를 굽히고 믿음으로 우뚝 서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 가지고 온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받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교회가 말씀의 기적이 있는 교회로 소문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는, 우리는 은혜로 삽니다. 저희가 돌보는 사업장이 날마다 더해진 감격이 찬송이 풀리는 그 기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렇게 해주실 걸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